안녕하세요, 리바이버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휴대용 에어건을 하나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협찬이나 그런 건 아니고 제가 직접 해외 직구를 통해서 구매를 했습니다. 아마 이 비슷한 제품은 광고 같은 것들을 통해서 한번 보셨을 것 같아요. 아마도 주문자 상표 부착 방식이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가격은 보통 그 제품이 6만원 정도 하던데 배터리 용량이 6000mAh였거든요. 그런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 15,000mAh입니다. 그러니까 용량이 3배가 조금 안 되는데 그런데도 가격이 4만원이에요. 어쨌든 4만원 안쪽으로 아마 구매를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알리에서 여러 개 판매자를 통해서 구매를 하실 수가 있으니까요. 한번 찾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제품을 한번 설명을 드리면 그 어떤 brand name도 있지 않고요. 기본적으로 이렇게 두 개의 노즐을 제공을 합니다. 이렇게 두 개의 노즐을 제공하고 있고, 이건 이제 끝부분이 좀 더 작아지기 때문에 아무래도 압력을 좀 더 높여주는 효과가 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브러쉬가 있어서 먼지를 좀 털어내주는 그런 기능이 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제품을 보시면요, 여기 첫 번째가 에어건의 기능을 하는 버튼이고, 두 번째는 LED 후레쉬입니다. 야간에 활용할 수 있겠죠. 이렇게 밝기도 그렇게 나쁜 편은 아니에요. 그냥 있으니까 쓸만하다 정도로 보실 수 있겠습니다. 참고로 이 제품은 USB-C 타입으로 충전이 가능하고요. 충전을 하는 동안에는 여기에 빨간색 불이 점멸이 되고 충전이 완료가 되면 빨간색 불이 계속 켜져 있게 됩니다. 스펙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요. DC 5V에 15,000mAh, 그리고 충전 시간은 7시간, 2단에서 0.8시간 정도니까요. 대략 50분 정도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output voltage 출력은 12V예요. 그러니까 입력은 5V인데 5V를 승합시켜서 12V로 만들어서 그만큼 높은 출력의 모터를 구동할 수 있도록 해서 바람의 압력도 높아지는 것 같습니다. 가능하면 해외 직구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큰 차이가 없기 때문에 저는 여기 6000mAh, 15,000mAh가 있는데 15,000mAh로 구매하는 것을 추천드리고 싶네요. 그리고 제가 여기는 없지만 구성품으로도 C타입 케이블이 있습니다. 사용하는 것을 보여드리면 꼭 여기 밑에를 꽂아둘 필요는 없지만 항상 두 가지를 쓸 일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별도의 고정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LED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한번 누르면 바로 켜지도록 되어 있긴 합니다. 다만 에어건 같은 경우에는 한번 눌렀다고 되지 않고요. 꾹 누르시면은 불빛이 들어올 때까지 켜시면 됩니다. 그리고 한번 1단, 2단 이렇게 한 번 더 누르면 꺼지고요. 누르고 켜질 때까지 1단, 2단 꺼지고 다시 길게 눌러서 켜질 때까지 1단, 2단. 제가 이 제품을 구매한 이유가 우선 대시보드라든가 차량 내부 청소를 하기 위함도 있었지만은 HUD 청소 같은 경우에는 그 어디에서도 알코올 솜이라든가 그런 걸로 닦으라는 얘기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구매를 하게 됐고, 또한 송풍구 같은 경우에도 청소를 하는데도 유용할 것 같았습니다. 그 효과를 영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